그 밑에도 있네. 여기까지 가?
응.
어디 바닷가 이 가다 보면은 좋은 데 있는데.
그래, 가다 보면 좋은 데 있다 하더라.
응.
아, 좋아, 좋아. 와우.
이거 다 깨라 이게.
응.
깨밭이네. 잘하고 있네. 아이고. 영덕까지는 한 시간 하고 한 시간 십 분?
저도 지금 사진 찍는다.
그 뭐예요?
이게요, 바다에서 나온 해조류인데 진저리라고
아저씨
해요.
몇 점 되지도 않는 거 이거 먹으려고 많이 기다렸지.
내리 안 돼. 내 말도 엎어. 줘. 엎어. 잘했어.
와.
아, 아, 좋아, 좋아. 와우, 좋아. 아, 좋아.
왜 확 물렸어?
집에 왔니까? 상가집에 이제 갔다고? 우리는 영덕 해수욕장이요. 저녁 그거 다시 나 집에서 다 싸서 갔나? 우리 우리대로 갈마에 전시 저 그거 가서 뭐 식사 아니 아 어.
<laughs> 아버지도 노력을 하네. <laughs> 아버지도 노력을 하네.
지금 이제
<laughs> 천천히 조심히 온다 그래.
그래 내가 니 내일 이제 가야 된다 그래. 이제 자고 오나 그지. 내일 촬영하러 따라간다 그래.
말 나온 김에 딸내미들한테 자 영상 편지 한번 가자.
건저이 니는 맞이 닿게. 아 서희 나가 와 대차게 진짜 부들고 잘 지낸다. 이 대단하다. 오늘 보고 대단하다 생각했다. 근데 니 또 건강 곤조가 있어가지고 너 아버지 닮아가 좀 맹세 좀 따지는 거지. 앞으로 좀 덜해라. 우리 서로 피자간에 좀 조심하자. 사랑한다 건정. 화이팅. 땡겨이 니도 마찬가지고.
저희만큼 따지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덤벼들지는 않아. 근데 꼬리 딱 내려가 있다가 내가 이제 좀 저러면 이제 네가 한마디 하는데 그거는 좀 좋아. 주훈이를 위해서, 그리고 또 박영수를 위해서, 그리고 또 너 시어머니 영혼구원을 위해서 기도 열심히 하는 우리 권은경이의 사랑하는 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무릎이 되기를 내가 바란다. 사랑한다. 땡겨이. Hello. 아멘.
피치야.
해봐요. 이렇게 총 쏴야지. 쏴야지.
Rainy days don't seem so wet.
삼촌 차 씻으러 왔어요.
Stormy nights don't stay.
이치야, 여기 있다, 여기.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